제일 장 기내 체포. 법은 국경보다 높이 난다. 나는 진중권이다. 그리고 나는 오늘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의 사실을 증언한다. 법은 비행기를 탄다. 프놈펜에서 인천까지 오 시간 이십 분. 이 비행은 시민을 실어 나르는 여정이 아니었다. 이것은 육십사 명의 피의자를 운송하는 작업이었다. 그들은 더 이상 익명의 용의자가 아니다. 이미 신원이 특정되었고 이름이 호명되었으며 범죄의 윤곽 속에 각인된 존재들이다. 그들은 승객이 아니라 법적 객체로서 그 기내에 실렸다. 백구십 명의 경찰이 동행했다. 이것은 단순한 호송이 아니다. 이것은 이동하는 법적 구조물이다. 일종의 공중임시구치소라고 말할 수 있다. 국가가 영토를 벗어나 하늘 위에 법의 장치를 설치한 것이다. 나는 이 장면에서 어떤 무게를 느낀다. 법이 물리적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무게, 관할이 좌표를 바꾸면서도 권한을 유지한다는 무게, 기내 체포. 이 표현은 기술적 처리 방식 그 이상이다. 이것은 사법 권력의 선언이다. 너는 도망칠 수 없다는 선언. 국경을 넘었다고 해서 법의 손이 닿지 않는다고 생각했다면 그것은 착각이다. 법은 너를 따라 날아온다. 법은 너를 기다린다. 법은 너를 태우고 돌아온다. 나는 이 장면이 상징적이라고 본다. 이십일 세기의 법 집행은 더 이상 경계 안에 머물지 않는다. 범죄가 국경을 넘어 조직되면 법 역시 국경을 넘어 조직된다. 그리고 그 조직의 최종 형태가 바로 이 비행이다. 육십사 명을 태운 비행기, 백구십 명의 경찰을 지키는 비행기. 이것은 법의 귀환이 아니라 법의 확장이다. 나는 이 사건을 보며 묻는다. 어, 과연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가? 범죄는 산업화되었고 법은 그에 맞춰 군사화되었다. 범죄자들은 웬치라는 이름의 공장에서 보이스피싱과 로맨스 스캠을 생산했다. 그들은 조직도를 가지고 있었고 분업체계를 갖추고 있었으며 어, 목표 달성률을 관리했다. 이것은 범죄가 아니라 범죄 경영이다. 그렇다면 국가는 무엇을 했는가? 국가는 그들을 추적했고 포위했으며 체포했고 수송했다. 이 모든 과정은 마치 글로벌 물류 시스템처럼 정밀하게 작동했다. 캄보디아 현지 경찰과의 협력, 인터폴 적색 수배, 명단 대조, 국내 영장 확인, 그리고 최종적으로 전세기를 통한 집단 송환. 이것은 사법의 산업화다. 범죄가 공장이 되었다면 법 집행 역시 공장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공장의 최종 생산물이 바로 이 육십사 명의 귀환이다. 나는 이 비행기를 상상한다. 오 시간 이십 분 동안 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어, 침묵이 흘렀을까? 후회가 스쳤을까? 아니면 여전히 변명을 준비하고 있었을까? 난 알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그들은 더 이상 자유롭지 않다. 기내라는 공간은 그 순간만큼은 법의 내부였다. 그들은 하늘 위에서도 이미 구속돼 있었다. 인천공항에 착륙하는 순간 그들은 한국 땅을 밟는다. 하지만 그들은 시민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다. 그들은 피의자로 입국한다. 이것은 귀향이 아니다. 이것은 법적 회수다. 국가는 자국민을 되찾은 것이 아니라 범죄 혐의자를 회수한 것이다. 사십오 명은 충남으로, 십오 명은 경기 북부로, 나머지는 각지로 분산된다. 이것은 마치 원자재가 각 공정으로 배분되는 과정과 같다. 각자의 관할 경찰서, 각자의 조사실, 각자의 영장. 법은 그들을 개별화한다. 집단으로 데려왔지만 개인으로 처리한다. 이것이 법의 정교함이다. 나는 이 장면에서 어떤 냉정함을 본다. 법은 감정적이지 않다. 법은 그저 작동한다. 육십사 명을 태운 비행기는 그 자체로 법의 물리적 현현이었다. 법이 움직이는 모습, 법이 공간을 가로지르는 모습, 법이 권한을 행사하는 모습. 그리고 나는 생각한다. 이것이 우리 시대의 초상이 아닐까? 범죄는 국경을 넘고 법은 그 뒤를 쫓는다. 범죄가 디지털화되면 법도 디지털화된다. 범죄가 조직화되면 법도 조직화된다. 범죄가 비행기를 타면 법도 비행기를 탄다. 법은 국경보다 높이 난다. 이것이 내가 이 사건에서 읽어내는 첫 번째 문장이다. 제이 장 웬치단지, 어, 범죄의 산업적 진화. 나는 웬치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을 때 그것이 무엇인지 즉각 이해하지 못했다. 하지만 조금씩 윤곽이 드러났다. 이것은 소굴이 아니다. 이것은 산업단지다. 캄보디아 어느 지역에 자리 잡은 이 공간은 겉보기엔 평범한 건물일지 모른다. 하지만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일은 전혀 평범하지 않다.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그리고 각종 사이버 범죄가 체계적으로 운영되고 있었다. 이것은 충동적 범죄가 아니다. 이것은 계획된 범죄다. 아니, 계획을 넘어서 설계된 범죄다. 오십구 명이 캄보디아 경찰의 합동단속에서 체포되었다. 오 명은 스스로 자수했다. 나는 이 숫자의 차이에 주목한다. 오십구 대 오. 이 비율은 무엇을 말하는가? 모두가 같은 처지는 아니었다는 것. 모두가 같은 의지를 가진 것도 아니었다는 것. 어떤 이는 끝까지 버텼고 어떤 이는 스스로 무릎을 꿇었다. 이것은 범죄의 위계를 드러낸다. 나는 이 구조를 상상해본다. 웬치단지 안에는 분명 역할이 나뉘어 있었을 것이다. 전화를 거는 사람, 대본을 쓰는 사람, 피해자를 분석하는 사람, 돈을 수거하는 사람. 각자의 역할, 각자의 몫, 각자의 책임. 이것은 마치 제조업의 분업 체계처럼 작동했을 것이다. 그리고 나는 묻는다. 이들은 과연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을까? 혹시 이건 그냥 일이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혹시 나는 그저 전화를 거는 사람일 뿐이야 라고 합리화하지 않았을까?
범죄의 산업화가 가져오는 가장 무서운 결과는 바로 이것이다. 죄의식의 분산. 내가 한 일은 작은 부분일 뿐이니까 나는 크게 나쁜 사람이 아니라고 믿게 되는 것. 하지만 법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법은 전체를 본다. 법은 구조를 본다. 법은 공모를 본다. 네가 전화를 걸든 대본을 쓰든 돈을 받든 너는 그 범죄 시스템의 일부다. 그리고 그 시스템이 작동하려면 모든 부품이 필요하다. 너는 부품이다. 그러므로 너는 책임이 있다. 나는 웬치단지를 범죄의 공장이라고 부르고 싶다. 여기서 생산되는 것은 물건이 아니라 피해다. 누군가의 불안, 누군가의 외로움, 누군가의 신뢰를 원료로 삼아 그것을 돈으로 전환하는 공정. 이것은 제조업이 아니라 약탈업이다. 하지만 그 약탈은 총이나 칼이 아니라 전화기와 키보드로 이루어진다. 보이스피싱의 메커니즘을 생각해보라. 피해자는 집에 앉아있다. 전화가 온다. 목소리는 친절하거나 혹은 긴박하다. 어머님, 큰일 났어요. 고객님, 계좌가 해킹당했습니다. 그 순간 피해자의 머릿속에서는 공포가 작동한다. 이성이 마비된다. 그리고 지시를 따른다. 돈을 보낸다. 돈이 사라진다. 로맨스 스캠은 더 교묘하다. 몇 주, 몇 달에 걸쳐 관계를 쌓는다. 메시지를 주고받는다. 감정이 싹 튼다. 신뢰가 쌓인다. 그리고 어느 순간 나 좀 도와줄래? 사랑하는 사람의 부탁, 거절할 수 없는 부탁. 돈이 간다. 사람이 사라진다. 이 모든 것이 시나리오다. 이 모든 것이 연출이다. 웬치 단지에서는 이 시나리오가 매뉴얼로 존재했을 것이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말하라. 저런 반응이 나오면 저렇게 대응하라. 범죄의 표준화, 범죄의 매뉴얼화, 범죄의 프랜차이즈화. 나는 여기서 시장화된 사악함을 본다. 범죄는 더 이상 개인의 일탈이 아니다. 범죄는 하나의 비즈니스 모델이 되었다. 투자가 있고 수익이 있고 성과 평가가 있다. 어쩌면 이들 중 누군가는 이번 달 목표를 달성하지 못해 스트레스를 받았을지도 모른다. 범죄 조직 안에서 말이다. 이것이 우리가 마주한 현실이다. 범죄는 진화했다. 범죄는 조직화되었다. 범죄는 국경을 넘었다. 그리고 범죄는 산업이 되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법 역시 진화해야 한다. 법 역시 조직화되어야 한다. 법 역시 국경을 넘어야 한다. 그리고 법 역시 산업적으로 대응해야 한다. 이번 육십사 명의 송환은 바로 그 대응의 한 형태다. 웬치 단지는 무너졌다. 하지만 나는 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어딘가에 또 다른 웬치가 있을 것이다. 다른 이름으로 다른 장소에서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을 것이다. 범죄는 끈질기다. 하지만 법도 끈질겨야 한다. 제삼 장 법적 전환의 순간, 외부에서 내부로 인천공항 활주로에 바퀴가 닿는 순간 무언가가 바뀐다.
육십사 명은 더 이상 캄보디아에 있지 않다. 그들은 한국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그들은 시민으로 귀환한 것이 아니다. 그들은 피의자로 입국했다. 나는 이 차이가 중요하다고 본다. 귀환과 입국 같은 행위처럼 보이지만 법적 의미는 전혀 다르다. 귀환은 환대를 전제로 한다. 입국은 심사를 전제로 한다. 그들은 환대받지 못한다. 그들은 심사당한다. 비행기에서 내리는 순간부터 그들은 두 줄로 정렬된다. 경찰의 호위를 받으며 그들은 공항 밖으로 이동한다. 카메라가 그들을 찍는다. 어, 기자들이 질문을 던진다. 하지만 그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고개를 숙이거나 얼굴을 가리거나 시선을 피한다. 이것은 수치의 행렬이다. 사십오 명은 충남으로 간다. 십오 명은 경기 북부로 간다. 나머지는 각자의 관할 지역으로 분산된다. 나는 이 분산 과정에 주목한다. 법은 그들을 집단으로 데려왔지만 개별적으로 처리한다. 각자의 혐의, 각자의 증거, 각자의 진술. 법은 집단을 인정하지 않는다. 법은 오직 개인만을 다룬다. 이 과정에서 드러나는 것이 있다. 일부는 이미 국내에서 영장이 발부되어 있었다. 일부는 인터폴 적색 수배 명단에 올라 있었다. 즉, 그들은 이미 범죄자로 등록되어 있었다. 그들이 캄보디아로 도망간 것은 새로운 시작이 아니라 추적으로부터의 도피였다. 나는 여기서 하나의 아이러니를 본다. 그들은 스스로를 수출했다. 한국에서 벗어나기 위해, 법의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가기 위해 그들은 국경을 넘었다. 하지만 결국 그들은 수입되었다. 법의 손에 의해 강제로, 집단적으로 그들은 상품처럼 운송되어 돌아왔다. 이것은 자발적 귀국이 아니라 강제 송환이다. 나는 이 광경을 보며 생각한다. 법이란 무엇인가? 법은 단순히 규칙이 아니다. 어, 법은 집행의지다. 법은 종이에 쓰인 문장이 아니라 그 문장을 현실로 만드는 권력의 작동이다. 육십사 명을 태운 비행기, 백구십 명의 호송경찰, 그리고 공항에서의 인계 과정. 이 모든 것은 법이 작동하는 모습이다. 그리고 법은 지리적 한계를 인정하지 않는다. 범죄자가 어디에 있든 법은 그를 찾는다. 법은 국경을 넘어 협정을 맺고 어, 협력을 요청하고 작전을 수행한다. 캄보디아 경찰과의 공조, 인터폴의 정보 공유, 그리고 최종적으로 한국 경찰의 직접 압송. 이것은 법의 네트워크가 작동한 결과다. 인천공항에서 각 지역 경찰서로 이동하는 과정은 마치 물류 시스템을 연상시킨다. 중앙 집하장에서 각 지점으로 화물이 배송되듯이 육십사 명의 피의자는 각자의 관할로 배송된다. 법은 그들을 분류하고 라벨을 붙이고 라벨을 붙이고 적절한 장소로 보낸다. 이것은 냉정하고 기계적이며 효율적이다. 나는 이 효율성에서 어떤 두려움을 느낀다. 법이 이렇게 정교하게 작동한다는 것, 어, 법이 이렇게 멀리까지 손을 뻗칠 수 있다는 것, 법이 이렇게 집요하게 추적한다는 것. 이것은 선한 사람에게는 위안이지만 범죄를 저지른 사람에게는 절망이다. 그리고 나는 생각한다. 이것이 바로 법의 본질 아닐까? 법은 도망칠 곳을 남겨두지 않는다. 법은 나중에를 인정하지 않는다. 법은 어쩔 수 없었다는 변명을 듣지 않는다. 법은 그저 작동한다. 차갑게, 확실하게, 끝까지. 육십사 명은 이제 한국의 법정에 서게 될 것이다. 각자의 죄목, 각자의 변호, 각자의 판결. 어떤 이는 실형을 받을 것이고, 어떤 이는 집행유예를 받을 것이며, 어떤 이는 무죄를 주장할 것이다. 하지만 한 가지는 변하지 않는다. 그들은 더 이상 외부에 있지 않다. 그들은 내부로 들어왔다. 법의 내부로. 그리고 법은 그들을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제사장 시대의 전용 글로벌 범죄, 글로벌 추적. 나는 숫자를 본다. 이것은 한국이 세 번째로 실시한 집단 송환이다. 그리고 단일 국가로부터는 최대 규모다. 육십사 명. 한 번에 한 비행기에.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니다. 이것은 시대의 징후다. 범죄가 글로벌화되었다는 징후. 그리고 법 집행 역시 글로벌화되어야 한다는 징후. 나는 이것을 하나의 케이스 스터디로 본다. 디지털 시대의 범죄와 법 집행에 관한 교과서적 사례. 여기에는 세 가지 층위가 있다. 첫째, 탈영토적 범죄. 범죄자는 한국에 있지 않다. 피해자는 한국에 있다. 범죄는 전화선을 타고 인터넷을 타고 국경을 가볍게 넘는다. 범죄자는 물리적으로 안전한 곳에 숨어서 원거리에서 범죄를 저지른다. 이것은 전통적 범죄 개념을 무너뜨린다. 둘째, 탈영토적 피해자. 피해자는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는다. 서울에도 있고 부산에도 있고 대구에도 있다. 어쩌면 해외에도 있을 것이다. 피해는 분산되어 있지만 그 피해를 만들어내는 원천은 하나다. 캄보디아의 웬치단지. 셋째, 탈영토적 수사와 진압. 한국 경찰은 한국 땅에서만 권한을 행사할 수 없다. 범죄가 국경을 넘었기 때문에 수사도 국경을 넘어야 한다. 캄보디아 당국과의 협력, 인터폴과의 정보 공유, 그리고 현지에서의 합동작전. 법은 범죄를 따라 움직인다. 어, 나는 이 구조를 보며 깨닫는. 법은 더 이상 고정된 경계가 아니다. 법은 하나의 네트워크다. 범죄자가 어디에서 있든 법은 그곳까지 손을 뻗는다. 법의 권한은 영토가 아니라 협정과 협력으로 확장된다. 이것은 주권의 재정의다. 전통적으로 주권은 영토와 결부되어 있었다. 한 국가의 법은 그 국가의 땅에서만 유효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르다. 범죄가 국경을 무시한다면 법 역시 국경을 재해석해야 한다. 그리고 그 재해석의 결과가 바로 이런 국제공조 작전이다. 나는 이 사건을 통해 본다. 권력의 진화를. 국가는 범죄와 논쟁하지 않는다. 국가는 범죄를 체포하기 위해 이동한다. 경찰은 사무실에 앉아서 보고서를 쓰는 것이 아니라 비행기를 타고 현장으로 간다. 법은 수동적이지 않다. 법은 능동적이다. 그리고 이 능동성은 조직력에서 나온다. 육십사 명을 한 번에 송환하려면 엄청난 준비가 필요하다. 정보 수집, 신원 확인, 현지 협력, 법적 절차, 항공편성, 호송 인력 배치. 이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맞아떨어져야 한다. 하나라도 빠지면 전체가 무너진다. 나는 이것을 법 집행의 산업화라고 부르고 싶다. 범죄가 산업처럼 조직화되었다면 법 집행 역시 산업처럼 조직화되어야 한다. 효율성, 정밀성, 확장성. 기업이 시장을 분석하듯이 경찰은 범죄 조직을 분석한다. 어, 기업이 물류를 최적화하듯이 어, 경찰은 작전을 최적화한다. 하지만 여기에는 차이가 있다. 기업은 이윤을 추구한다. 경찰은 정의를 추구한다. 기업은 고객을 만족시킨다. 경찰은 법을 집행한다. 목적은 다르지만 방법론은 수렴한다. 이것이 현대법 집행의 역설이다. 나는 이 사건을 글로벌 시대의 전형으로 본다. 앞으로 이런 일은 더 많아질 것이다. 범죄는 계속 진화할 것이고 법 역시 계속 진화할 것이다. 그리고 그 진화의 전장은 국경이 아니라 네트워크다. 누가 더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는가? 누가 더 효율적으로 협력하는가? 누가 더 정교하게 작전을 수행하는가? 육십사 명의 송환은 하나의 승리다. 하지만 이것은 전쟁의 끝이 아니라 한 번의 전투일 뿐이다. 웬치 단지는 무너졌지만 다른 곳에서 새로운 단지가 생길 것이다. 이번에 체포된 육십사 명 뒤에는 또 다른 수백 명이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이 사건이 주는 메시지를 믿는다. 법은 포기하지 않는다. 범죄자가 얼마나 멀리 도망가든 법은 그를 찾아낸다. 범죄자가 얼마나 교묘하게 숨든 법은 그를 드러낸다. 범죄자가 얼마나 조직적으로 움직이든 법은 더 조직적으로 대응한다. 이것이 이십일 세기의 법이다. 국경을 넘어 협력을 통해 끈질기게 작동하는 법, 그리고 육십사 명의 송환은 그 법이 실제로 작동한다는 증명이다. 제오 장 여운과 명제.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가? 나는 이제 마지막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가? 보이스피싱과 로맨스 스캠이 번성하는 것에 나는 놀라지 않는다. 이것들은 대중의 순진함과 디지털화의 적자다. 기술은 빠르게 발전했지만 인간의 경계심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했다. 우리는 여전히 전화를 받으면 믿고, 문자를 보면 클릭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들으면 신뢰한다. 범죄자들은 바로 이 틈새를 파고든다. 그리고 그 틈새는 구조적이다. 어, 현대 사회는 고립을 양산한다. 사람들은 외롭다. 사람들은 불안하다. 사람들은 누군가와 연결되고 싶어한다. 보이스피싱은 어, 이 불안을 이용하고, 로맨스 스캠은 이 외로움을 이용한다. 범죄는 사회의 빈틈에서 자란다. 하지만 나는 여기서 하나의 냉엄한 진실을 본다. 범죄자는 법을 믿지 않지만 법은 스스로를 믿는다. 그리고 법이 스스로를 믿기 때문에 법은 끝까지 추적한다. 육십사 명은 캄보디아로 도망갔다. 그들은 아마도 이렇게 생각했을 것이다. 여기까지는 법이 못 온다. 여기서는 안전하다. 시간이 지나면 잊힐 것이다. 하지만 그들은 틀렸다. 법은 왔다. 법은 그들을 찾아냈다. 법은 그들을 데려왔다. 이것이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도망칠 곳은 없다. 적어도 이 시대에는 디지털 추적, 국제협력, 정보, 공유, 현대의 법 집행은 과거와 다르다. 과거에는 국경이 방패였다. 지금은 국경이 투명해졌다. 나는 이 사건에서 하나의 대칭을 본다. 범죄가 기업처럼 조직화되면 국가는 법 집행을 기업처럼 조직화한다. 범죄가 효율을 추구하면 어, 경찰도 효율을 추구한다. 범죄가 국제화되면 법도 국제화된다. 이것은 대응의 논리다. 하지만 동시에 경쟁의 논리이기도 하다. 범죄와 법은 서로를 밀어붙인다. 범죄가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면 법은 새로운 대응책을 만든다. 법이 새로운 감시체계를 구축하면 범죄는 새로운 회피 기술을 개발한다. 이것은 끝없는 진화 경쟁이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묻는다. 이 경쟁의 끝은 어딘가? 완벽한 감시 사회인가? 아니면 완벽한 회피 기술인가? 나는 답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하다. 이 경쟁은 멈추지 않을 것이다. 육십사 명의 송환이 주는 진짜 교훈은 그들에게 있지 않다. 교훈은 구조에 있다. 범죄가 산업이 되었다는 사실. 법 집행이 그에 대응해 산업화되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개인은 점점 더 투명해지고 있다는 사실. 우리는 추적 가능한 시대를 산다. 전화 기록, 인터넷 기록, 금융 기록, 어, 출입국 기록, 모든 것이 기록되고 모든 것이 저장되며 모든 것이 필요할 때 소환될 수 있다. 이것은 범죄자에게는 악몽이지만 일반 시민에게는 어떤가? 이것은 안전인가? 아니면 감시인가? 나는 이 질문에 쉽게 답할 수 없다. 하지만 한 가지는 말할 수 있다. 법은 기술을 따라간다. 범죄가 기술을 이용하면 법도 기술을 이용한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 모두는 점점 더 가시화된다. 육십사 명은 도망갔지만 결국 잡혔다. 왜? 그들이 남긴 흔적 때문이다. 디지털 흔적, 금융 흔적, 물리적 이동의 흔적. 현대사회에서 흔적을 남기지 않고 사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그리고 법은 바로 그 흔적을 따라간다. 나는 이것을 흔적의 시대라고 부르고 싶다. 우리는 모두 흔적을 남긴다. 의도하든 안 하든, 원하든 안 원하든, 그리고 그 흔적은 영구적이다. 삭제할 수 없고 지울 수 없으며 부인할 수 없다. 이것이 범죄자에게 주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너는 잡힐 것이다. 오늘이 아니면 내일, 내일이 아니면 다음 주, 다음 주가 아니면 다음 달. 시간은 내 편이 아니다. 시간은 법의 편이다. 시간이 지날수록 흔적은 쌓이고 증거는 축적되며 포위망은 좁혀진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일반 시민에게도 묻고 싶다. 우리는 이 수준의 추적 가능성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가? 범죄를 막기 위해 우리는 얼마나 많은 프라이버시를 포기할 것인가? 이것은 쉬운 질문이 아니다. 나는 답을 강요하지 않는다. 하지만 나는 사실을 제시한다. 육십사 명의 송환은 법의 승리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감시체계의 승리이기도 하다. 그들을 찾기 위해 사용된 모든 도구, 모든 기술, 모든 협력체계, 이것들은 범죄자만을 추적하는 데 사용되는가? 아니면 필요하다면 누구라도 추적할 수 있는가? 나는 이 질문을 열어둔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 시대의 근본적 딜레마이기 때문이다. 안전과 자유, 질서와 프라이버시, 법의 효율성과 개인의 존엄성, 이 모든 것은 균형의 문제다. 그리고 육십사 명의 송환은 그 균형이 어느 쪽으로 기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법은 강해지고 있다. 법은 더 멀리 뻗치고 있다. 법은 더 정교해지고 있다. 이것은 좋은 일인가? 나는 예라고 답하고 싶다. 하지만 동시에 나는 경계한다. 강한 법은 올바르게 사용될 때만 정의롭다. 마지막으로 나는 하나의 결론을 내린다. 이 시대, 해외는 더 이상 도피처가 아니다. 세계는 수축했다. 국경은 여전히 존재하지만 범죄자에게 국경은 더 이상 방패가 아니다. 법은 협정을 맺고 정보를 공유하며 작전을 수행한다. 그리고 결국 범죄자는 회수된다. 육십사 명은 이것을 깨달았을 것이다. 너무 늦게 비행기 안에서 어, 수갑을 찬 채로 그들은 깨달았을 것이다. 도망칠 곳은 없었다는 것을, 시작부터 없었다는 것을. 그리고 나는 이것이 우리 시대의 명제라고 선언한다. 법은 국경보다 높이 난다. 법은 범죄를 따라간다. 법은 포기하지 않는다. 이것이 내가 진중권이 육십사 명의 송환 사건에서 읽어낸 시대의 진실이다.